서울 3대 고깃집 몽탄 다녀왔습니다. 짚불 우대갈비로 유명세를 알린 이곳은 5년간 블루리본을 받은 맛집이자 웨이팅 난이도가 꽤 높은 곳이기도 하죠. 다행히 최근에 캐치테이블 방법을 도입해서 비교적 웨이팅 방법이 쉬워진 편입니다. 평일 오후에 방문했을 때 15팀 정도 있었어요. 1층 매장 중앙엔 짚불구이가 초벌되는 화로가 있습니다. 테이블 쪽엔 아치형 창문이 있는 디자인이고요. 저는 대표 메뉴인 우대갈비 3인분 시켰습니다. 기본 반찬 4가지와 소스 4가지가 나오는데요. 반찬으로는 얼린 무생채, 동치미, 양파김치, 깻잎장아찌가 나오고요. 소스로는 깻잎 페스토, 청어알, 마늘소스, 명이나물 와사비가 나옵니다. 여기가 전남 무안 몽탄면을 모티브로 한 곳이라 무안 특산품인 양파를 활용한 양파김치가 있었어요. 가장 먼저 돌판이 달궈질 때까지 떡파 마늘을 굽습니다. 드디어 나온 우대갈비입니다. 겉은 미리 초벌이 되어 나오는데 짚불향이 엄청 나더라고요. 소갈비 중 진갈비를 활용한 양념육이고요. 꽃갈비살인 6, 7, 8번 갈비뼈살을 길게 자른 부위입니다. 마블링과 식감이 좋고 부드럽다는 특징이 있죠. 특히 이곳은 무기농 볏짚으로 훈연까지 해서 향을 담고자 했다고 합니다. 두툼한 크기와 붉은 색감이 설레더라고요. 어느 정도 익으면 뒤집어 주시는데 확실히 갈비라 금방 타긴 합니다. 탄 부분은 직원분께서 꼼꼼하게 잘라주셔서 괜찮았어요. 다 구워지면 타지 않도록 갈빗대에 올려주십니다. 첫 점은 아무 간 없이 먹었는데 달큰하면서 은은하게 퍼지는 짚불향까지 감탄사만 나오더라고요. 제가 사실 여기 웨이팅을 2번 실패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맛있는지 두고 보자 하는 마음으로 한 입을 먹은 건데도 맛있더라고요. 두 번째 점은 얼린 무생채와 깻잎 페스토를 살짝만 올려서 먹어봤습니다. 시원한 맛이 이색적이었어요.
몽탄 비빔냉면도 추가로 시켜봤습니다. 몽탄의 얼린 무생채와 명태회로만 간을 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인지 담백한 맛이었고 오히려 양념이 강한 우대갈비의 맛을 해치지 않아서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반찬과 소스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 골라 먹는 재미도 있었는데요. 전 그 중에서도 청어알이 매력있더라고요. 톡톡 씹히는 청어알 조합 진심으로 추천합니다. 어느 정도 고기를 먹으면 갈빗대 쪽 살을 따로 발라주시는데요. 살짝 느끼해서 단독으로 먹기엔 좀 아쉽기 때문에 그때 양파볶음밥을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볶음밥도 역시 무안군의 특산품인 양파를 활용했는데요. 조리가 다 되어 나오기 때문에 약간만 익혀서 바로 드시면 됩니다. 중간에 찰 옥수수도 들어있어 씹는 맛이 있고요. 무엇보다 놀란 건 밥의 식감입니다. 눌러붙은 걸 떼어 먹을 때의 식감을 잘 살렸더라고요. 양파볶음밥 안 먹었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완벽한 마무리였습니다. 이렇게 서울 3대 고깃집 몽탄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우대갈비의 부드러움과 감칠맛은 가히 그 유명세가 느껴질 맛이었습니다. 양념이 있다 보니 쉽게 물릴 수 있다는 건 아쉽지만 반찬의 특색과 다양성으로 충분히 보완이 되었습니다. 양파볶음밥은 마지막에 잊지 말고 꼭 드시길 바랍니다. 모리였습니다.